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6월 17일 에코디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에스더 9장 1절로 10절입니다. 에스더 9장 1절로 10절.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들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그동안 1장부터 8장까지 계속되어지는 말씀이죠. 하만과 그의 대적들이 모르드개와 그의 민족 유다인을 다 몰살하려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청을 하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에스더의 금식기도와 축제, 그리고 두 번의 축제, 그리고 간청으로 인해서 사적에 기록된 모르드개의 일들을 보게 하시고, 그래서 오히려 그 대적들을 제거하게 된 것이 바로 아달월, 그러니까 12월 13일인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대적들은 다 죽이게 되고 모르드개는 오히려 왕궁에서 존귀한 자로 창대하게 됩니다. 그때 대적들이 유다인들의 손에 다 도륙당하고 진멸하되, 유다인들이 그 대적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10절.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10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에스더서의 핵심은 하나님을 잘 믿으면 구원받고 창대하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멸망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의 교훈은 핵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악한 자들을 남겨두고 좀 덜 악한 자들 하나님이 진멸하시고 또 그렇지 않는 자들 누군가를 통해서 이를 보여주시는 것은 반면교사 삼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기회를 삼은 모습이 바로, 반면교사 삼은 모습이 바로 오늘 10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이 그들의 대적을 진멸을 하였지만 욕심부리거나 어떤 하나님이 원치 않는 행동을 하지 않았다라는 증거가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언제까지 살지 모르지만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대적은 반드시 진멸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우리의 마음의 욕심과 자랑으로 인해서 재산에 다른 사람의 것에 탐을 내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반면교사의 기회를 잘 삼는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온전하지 않지만 반면교사 삼으라고 기회를 주실 때 하나님 기고만장하고 내 마음대로 뭐든지 다 하려고 하지 않고 그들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던 것처럼, 대적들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분명하게 분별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말씀대로 살아내고 살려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